밤호박으로 땅콩을 넣어서 그리고 만능 간장만 넣어서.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며칠 전에 저의 지인이 직접 이렇게 수확했다고 밤호박을 보내주셨어요, 한 박스를. 그래서 요리로 밤호박 땅콩 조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에도 만능 간장을 넣어서 간단하게 맛있게 반찬으로 달달한 밤호박 땅콩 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호박은 한 개 정도만 해도 한 개 충분히 잡수실 수 있고요. 일단 자를 때는 두 손으로 갖다 대셔야지 한 손으로 절대로 안 잘라져요, 단단해서. 이렇게 자르셔서 와, 이 색깔이 주황색이 나는데요. 바로 이 밤호박에 이 베타카로틴이 많잖아요. 이 베타카로틴이 노화를 억제해주기도 하고 또 식이섬유도 많이 들어져 있어서 우리 몸에 나쁜 것들을 또 다 배출해내는 그런 역할도 해주고요. 이 껍질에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저희도 오늘 껍질째 할 겁니다. 일단 호박을 반 잘랐잖아요. 다시 또 반을 이렇게 자르시고요. 다시 또 이렇게 세우셔서 조심해서 잘 자르세요. 이렇게 여덟 등분을 하시면 돼요. 지금 반 개 가지고 지금 네 쪽을 자른 게 이렇게 칼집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다치지 않도록 이렇게 하셨으면 일단은요, 이렇게 끝을 요만큼 자르시고 여기 씨 부분을 이렇게 해서 매끄럽게 이렇게 해주셔야 나중에 썰었을 때에 깔끔해요. 그래서 이렇게 손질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씨 있는 부분을 이렇게 훑어서 이렇게 매끄럽게 이렇게 되게. 네. 그러면 제가 좀 썰어 볼 텐데요. 그래서 끝에 조금 이렇게 잘라내신 다음에 그냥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썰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껍질채 있는 땅콩을 준비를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마늘 대파인데, 마늘은 이렇게 해서 한 삼 등분 정도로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삼, 사 등분 정도. 네. 그 다음에 이제 물이 조금 들어가는데 그냥 물 쓰셔도 되고 다시마 좀 넣어서 다시마 물 반 컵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네. 파는요, 어, 단호박 길이가 얼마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한 이 센티미터로 이렇게 네, 잘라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파. 네. 윗부분보다 요거는 이렇게 줄기 부분이 좋습니다. 네. 마늘, 파, 단호박 이렇게.
일단 약간 좀 깊은 팬에 불 켜서 좀 달구신 다음에 식용유 한 큰술만 넣으시면 됩니다. 팬을 좀 달구신 다음에 대파와 마늘 저민 거를 넣어서 볶겠습니다. 이제 한 개 분량의 단호박을 넣어서 같이 볶아주겠습니다. 네. 한 오 분 정도 볶을 거예요. 여기에 나중에 다시마물도 넣어서 같이 졸일 거지만 이렇게 충분히 볶다가 끓이는 게 단호박이 다 부셔지지도 않고 좋아요. 중불에서 볶으세요. 너무 센 불이면 겉에만 타고 안 익으니까. 지금 이제 오 분 정도 지금 볶아졌습니다. 그러면 가장자리에 이렇게, 이게 무슨 간장이냐고요? 만능 간장입니다. 이것만 해놓으면 모든 음식 할 때 뚝딱 맛있게 만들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만능 간장 지금 세 숟가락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땅콩도 반 컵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다시마물 사분의 일 컵만 넣고 졸이시면 됩니다. 단호박이 익을 때까지 졸이시면 되고요. 단호박이 이제 썬 두께에 따라서 좀 두껍게 썰으면 조금 더 익히셔야 되고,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썰었으면 요 국물만 졸을 때까지만 졸이시면 됩니다. 단호박은 달달하고요. 땅콩은 고소하니까 달콤하면서 또 고소한 맛이 있어서 어, 좋습니다. 이제 드셔보시면 돼요. 단호박이 익은 정도가 괜찮다 그러면 불 끄고요. 참기름 넣어주시고요. 통깨 뿌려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밤호박으로 땅콩을 넣어서, 그리고 만능 간장만 넣어서 이렇게 맛있게 밤호박 땅콩 조림이 완성됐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